안녕하세요. 인절미 채널의 김절편입니다. 지난 두 영상에 걸쳐 픽셀 5에 대한 정보를 언박싱과 상세 리뷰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구매하시는 분들이 직접적으로 사용하는데 체감이 될 만한 픽셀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 상세한 기능적인 정보를 전해드렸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한 기기의 차원을 넘어 픽셀 시리즈를 사용하는 이유와 우리의 업무, 일상 속에서 구글 생태계 활용에 대해 아이폰 시리즈와 애플 제품들과 비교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구글 픽셀 시리즈에 대한 이해를 심화하기 위해 구글이라는 기업과 그 수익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구글의 주 수입은 광고 매출에서 발생합니다. 물론 짐작은 할 수 있더라도 네이버와 카카오가 주도권을 잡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체감하기 힘들 정도로 구글은 수많은 검색을 매일매일 수행합니다. Internet Live Stats의 자료에 의하면 2019년 구글은 하루 평균 35억 번의 검색을 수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많은 사용자들이 스스로의 계정에 로그인한 상태에서 자신이 필요로 하고 있는 정보 혹은 상품이 무엇인지 구글에게 지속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구글이 우리 개개인에 대해서 모으고 있는 정보의 예를 하나 더 들어보자면 구글 지도의 기능 중 타임라인 기능이 있습니다. 구글 지도가 설치된 핸드폰에서 위치 공유에 동의하면 자기가 이동한 경로, 방문한 상점 등의 역사를 모두 열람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보여드리는 화면의 경우 1년도 넘게 지난 과거이지만 방문한 위치, 점포명, 구글 포토가 연동되어 있다면 그곳에서 찍은 사진까지 그날 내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도에 축적되는 정보는 포토, 지메일, 달력 등 우리가 디지털 세계에 기록하는 수많은 정보들 중 단 하나의 예로 구글은 단순히 검색과 검색어뿐 아니라 수많은 앱들을 통해 우리의 삶과 여러 방면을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적된 빅데이터와 그 소비 패턴을 추측하는 수많은 알고리즘들을 통해 구글은 그 사용자들에게 가장 최적화된 광고를 제공합니다. 구글이 가진 진보적인 정보 관리 기술들을 통한 그 광고 효과에 대한 신뢰성도 광고주들에겐 높은 편으로 스태티시아의 2019년 통계를 보면 구글의 한 해 광고 수익은 1348억 달러, 2020년 11월 현재 환율로 150조 원으로 구글의 모기업인 알파벳의 전체 수익 1607억 달러, 180조 원 중 무려 83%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글이 우리의 개인정보를 모으는 이유를 미루어 보았을 때 소비자 입장에서는 필요할 때 필요한 상품의 정보뿐 아니라 뉴스 등 포괄적으로 적절한 정보를 제때 받는 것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구글을 적극적으로 일상에서 활용하는 경우 구글이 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는지를 알게 되면 조지 오웰의 1984의 빅브라더가 생각나고 조금 섬뜩한 기분이 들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구글은 최소한 지금까지의 행보로는 모으고 있는 개인정보가 무엇인지 분명히 고지하고 어떤 정보를 구글에게 공유할 것인지 소비자에게 선택권을 분명히 명시하고 정보를 공유할지 말지의 선택권 또한 소비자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구글은 지금까지 사용자에게서 어떤 정보를 가져갔는지 그 모든 내용을 다운로드할 수 있도록 구글 테이크아웃이라는 기능을 통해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글은 운영 방침에 있어 개인정보를 이용하여 광고 수익의 극대화는 하겠지만 그 개인정보를 판매하지는 않겠다는 것을 원칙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논란의 여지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구글은 우리의 개인정보 중 무엇을 가져가는지, 그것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다고 주장할 만한 근거가 될 것 같습니다. 구글의 수익의 핵심은 광고인 만큼 구글에게 가장 중요한 자산은 구글에 가입한 수많은 사용자들로부터 얻은 정보와 알맞은 광고주에게 사용자를 연결해주는 정보 처리 능력입니다. 다시 구글의 수익표로 돌아가서 픽셀 핸드폰의 경우 픽셀을 포함한 픽셀북, 구글 네스트 등 구글의 각종 하드웨어 사업은 기타에 포함되어 있는데 하드웨어를 통한 수익은 140억 달러로 알파벳의 2019년 총 수익의 10%를 겨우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또한 International Data Corporation에 의하면 2019년 한 해 픽셀 제품군 전체의 전 세계 판매량은 720만 대 정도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S20 제품의 올해 단 1분기만의 판매량이 820만 대에 가깝다는 것을 생각하면 굉장히 낮은 시장 점유율입니다. 아이폰과 갤럭시와의 경쟁에서 도태돼서 매출이 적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과연 구글이 애플이나 삼성에 비해 기술력이나 마케팅 등 시장 장악력에서 이 정도로 한심한 점유율에 그칠 기업일까요? 실제로 해외의 리뷰어들의 발언들을 종합해 보았을 때 물론 구글 임원진이 아닌 이상 구글의 진정한 내심은 모르겠지만 구글은 픽셀을 출시하는 데 있어서 아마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목적은 아닐 것이라는 추측이 일반적인 경향성입니다. 구글이 픽셀 시리즈를 출시하는 목적은 구글이 가진 기술적 우위를 과시하고 구글 브랜드의 홍보 효과를 누리며 안드로이드 OS의 시험대로 활용하는 등 test bed market으로서의 목적이 아닐까 하는 추측입니다. 그렇다면 소비자 입장에서 구글 픽셀 시리즈의 의의는 분명합니다. 구글이 제공하는 서비스의 장점과 구글 사용의 단점도 극대화되는 것이죠. 다른 어떤 단말기보다 더 최적화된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 동시에 개인정보도 가장 많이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글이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고 얻은 정보를 올바르게 사용할 것이라고 신뢰한다면 최고의 핸드폰이, 신뢰하지 않는다면 최악의 핸드폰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애플의 사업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로이터즈에서 제공한 2018년 자료를 살펴보면 애플의 2018년 총 수익 2천억 달러, 2020년 11월 현재 환율로 한화 226조 중 64%에 육박하는 1,300억 달러, 한화 144조가 아이폰 판매로부터의 매출이며 아이폰을 넘어선 아이패드, 맥 등 전자제품의 판매가 무려 87%를 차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글은 픽셀의 판매량에 조금 무심할 수 있지만 아이폰의 매출은 애플의 사운을 좌우하는 문제입니다. 그 때문에 애플은 아이폰을 출시할 때마다 최고의 완성도로 빚어내기 위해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애플을 미워하는 사람이지만 기기로서 아이폰의 완성도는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 그 마감의 정밀함과 디자인의 미려함은 사실상 동시대 나머지 모든 핸드폰들을 압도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애플 실리콘의 독자 아키텍처로부터 각종 하드웨어와 핵심 앱의 경우 소프트웨어까지 사용자 입장에서 최선의 경험을 하기 위한 편집증적인 최적화를 수행하여 상품을 내놓습니다. 컴덕 분들을 위한 조금 구체적인 설명을 하자면 UI 렌더링을 위한 thread가 높은 우선순위로 설정되어 있어 정말 시스템 요구가 많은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지 않는 한 더 나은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어떤 SoC와 어떤 하드웨어가 만나게 될지 모르고 소프트웨어까지 진입장벽이 낮은 오픈소스라 호환성을 중시해야 하는 안드로이드의 특성상 어셈블리어 수준에서 최적화를 수행하는 애플에게 사용자 입장에서의 가장 쾌적하고 부드러운 경험은 언제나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으로 애플은 생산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약간의 원가 절감도 큰 이익으로 돌아오는 성격이 있습니다. 삼성, 원플러스, HTC, 아수스 등 타 경쟁사들은 최신 기종에서 첨예한 스펙 경쟁을 합니다. 그런데 아이폰은 주로 몇 가지 요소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 최신 기종을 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시로 5G 통신의 경우 삼성은 2019년 2월에 출시한 갤럭시 S10부터, 원플러스는 2019년 5월 출시한 원플러스 7 프로부터 지원했지만 애플은 2020년 10월에서야 아이폰 12 제품군부터 5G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는 신기술 도입에 있어서 경쟁사들에 비해 1년이 넘게 늦었습니다. 패러다임을 구축하는 신기술의 도입에서 선발주자로서 위험을 감수하지 않을 뿐 아니라 상대적으로 간단한 기존 기술의 적용에서도 예산을 아끼는 흔적이 보입니다. 이번 2020년 최신 플래그십 제품들의 램 용량을 비교해보면 애플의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6GB, 삼성의 S20 울트라는 16GB, 원플러스 8T는 12GB입니다. 배터리 용량의 경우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3687mAh, 갤럭시 S20 울트라는 5000mAh, 원플러스 8T는 4500mAh입니다. 실사용의 경험에 있어서 체감은 되지 않도록 UI를 가속하지만 실질적인 성능은 애플의 제품은 대개 절대 열세에 놓여집니다.
애플은 이 간극을 다양한 마케팅 기술을 통해 채웁니다. 애플의 마케팅은 스마트 기기 분야에서는 항상 선구적이었습니다. 전자기기에 더 우월한 스펙을 강조하는 패러다임으로부터 탈피하여 직관적으로 기기가 삶에 개입해서 더 윤택하게 해주는 모습을 강조하는 일명 갬성 마케팅부터 시작해서 소매업자의 가격 할인을 방지하기 위해 소매업자에게 직접 금전적 대가를 지불해서 제품을 어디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팔 수 없도록 하고 직접 관할하는 매장인 애플 스토어의 디자인을 거장 건축가 노먼 포스터 경에게 맡겼습니다. 또한 애플은 포장의 품질을 높이고 구매하자마자 충전하느라 기다리는 시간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배터리를 미리 완충하여 파는 등 소비자 입장에서 구매 경험의 만족감을 극대화하는 일명 The Apple Experience라는 과정을 디자인했습니다. 애플 제품을 사용해보신 모두가 경험하셨겠지만 실제로 애플 기기를 구매하고 사용하는 과정에서는 앞서 나열한 것 이상으로 무어라 말할 수 없는 어떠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애플은 기기의 실제 성능과는 무관하게 그 고급스러운 느낌을 애플의 제품들에 부여하기 위해 무던히 노력하였습니다. 덕분에 애플은 언제나 최고 수준의 매출을 자랑하고 다소 부족한 품질로도 프리미엄의 위치에서 엄청난 수의 충성 고객층을 가진 꿈의 사업 모델을 유지합니다. 다만 제품을 구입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지불하는 가격이 품질이 아닌 마케팅과 지엽적 요소에 많이 들어간다는 애플이 숨기려고 노력한 사실을 냉정하게 바라보면 과연 애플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일까 하는 생각은 드네요. 갑자기 국밥이 먹고 싶습니다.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french와 raven은 1959년에 영향력 혹은 권력의 6가지 원천이 무엇인지 고찰해서 발표했습니다. 간단하게 번역을 해보자면 legitimate power, 제도적 권위로부터의 힘, reward power, 보상을 수여하는 자격으로부터의 힘, expert power, 전문성으로 인한 권위로부터의 힘, coercive power, 강압적인 권위의 힘, referent power, 매력으로부터의 힘, informational power, 정보 격차에 따라 발생하는 힘, 이렇게 6가지가 있습니다. 나머지 5가지는 하루하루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쉽게 와닿을 수 있겠지만 개개인의 아름다움에 대한 미감에 호소하는 매력으로부터의 힘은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지 쉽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세상의 큰 변화들을 이끌어내는 것은 더 아름다운 세상을 위한 당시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노력과 움직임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삶 속에서 다양한 원인들로부터 영향을 받고 수많은 결정을 내리며 살아가지만 그 중에서도 각자의 미감에 따른 아름다움에 대한 갈망이 우리가 내리는 모든 판단과 결정에 깊이 근원하는 가장 포괄적인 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 연극계에는 발해난다는 은어가 있습니다. 어원은 일본어의 바레루, 우리말로 들키다라는 뜻으로 연출이 지나치게 속보일 때 관객의 몰입감이 깨지는 현상을 지칭합니다.
연극에서 햄릿이 폴로니우스를 찌를 때 실제로 햄릿 역의 배우가 폴로니우스 역의 배우를 찔러 죽인다고 생각하는 관객은 물론 없겠지만, 만약 칼이 닿지 않았음이 너무 뻔히 보인다거나 그 장면을 연기하는 배우의 표정 연기가 어색하거나 등의 연출을 실패하면 극에 완전히 몰입했던 관객은 순간적으로 극 연출의 한계를 고찰한다든가 배우의 연기력을 평가한다든가 등의 메타적인 사고를 하게 되고 몰입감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햄릿이라는 희곡에 어지러우면서도 비장한 세계에 가두어 놓고 초월적인 아름다움을 통해 관객의 미감을 자극하고 싶은 연출자의 입장에서는 망했다고 한탄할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무의식을 조종하려는 시도가 느껴지면 본능적으로 방어적으로 변하니까요. 애플의 제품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내려는 애플의 마케팅에서 발해 또한 느껴집니다. 물론 세계적으로 사업을 해야 하는 이런 상품에서 마케팅이 없거나 적은 제품은 없지만 애플과 같이 정교하고 광범위한 마케팅 수단들이 동원되는 제품은 사실 드뭅니다. 이 강력한 마케팅의 기운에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방어적으로 변하고 기술 도입이 느린 점이나 세부적인 곳에서 원가 절감을 하려는 모습에 실망해서 애플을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물론 이번 영상에서 애플의 단점을 조금 많이 비춘 측면은 있습니다. 애플을 위한 변호를 하자면 예를 들어 전자기기 연산 속도의 핵심인 ARM SoC의 경우 애플의 기술력이 호환성의 우려를 제외하면 사실상 현 경쟁자들 중에서 가장 완성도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2020년 말 현재 M1 칩을 장착한 맥북 시리즈와 맥 미니가 나왔는데 파장이 크죠? 반 애플 진영의 기수급인 저도 지름신과 한참 팔씨름을 할 정도로 매력적이었는데 그것에 대한 이야기도 조만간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저희들의 이야기가 계속되는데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미 구독하신 분들에게는 인사를 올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도움이 되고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